설렁탕이나 곰탕 먹을 때 곁들여 먹는 칼칼한 매운 겉절이 정말 맛있죠? 매운 겉절이를 만드는 쉽고 간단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정말 쉬우니까 영상 보시고 집에서 꼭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간단하게 배추 두 개로 만들어 볼까요? 배추 손질은 뿌리 쪽을 칼집을 내주고요. 뿌리 쪽을 떼낸 다음에 잎을 하나하나 떼어내주면 되고요. 떼어낸 잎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기만 하면 돼요. 나머지 배추 한 통도 똑같은 방법으로 손질해줄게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조금씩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거든요. 모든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착한 밥상티비가 될게요. 손질이 다 된 배추는 절이는 과정을 거치는데 굵은 소금을 뿌려서 잘 섞어주세요. 소금은 아끼지 말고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어차피 절인 다음에 물에 깨끗하게 헹궈서 소금기를 빼줄 거니깐요. 절이는 중간중간 한 번씩 섞어주면 좀 더 잘 절여지겠죠? 배추 절이는 건 한 시간 이내로 해주면 되고요. 절인 배추는 여러 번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이렇게 여러 번 헹궈서 짠맛을 빼주세요. 사실 김치 만드는 건 손질해서 절이는 과정이 절반 이상이거든요. 이것만 해도 어느 정도는 한 거니까 끝까지 계속 시청해주세요. 깨끗하게 헹군 배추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물이 빠지는 동안 다른 거 준비해 볼게요. 겉절이에 빠질 수 없는 쪽파는 두꺼운 뿌리 쪽은 비스듬하게 썰어주세요. 초록 부분은 길쭉하게 썰어주면 되고요. 이 정도면 양이 좀 적은 것 같고 쪽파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 뿌리 쪽을 비스듬하게 써는 이유는 쪽파 향을 내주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크면 매울 수 있으니까 먹기 좋게 썰어주는 거예요. 썰은 쪽파는 따로 담아두고요. 이제 갈아서 사용할 것들을 손질해 볼게요. 양파는 많이는 넣지 말고 한 개만 사용할게요. 시원하고 자연스러운 단맛이 좋은 배를 넣으면 맛있거든요. 배가 없으면 사과도 괜찮고요. 한 개는 많고 반 개만 넣어볼게요. 씨 부분은 잘라서 버려버리고요. 껍질도 벗겨서 준비를 해주세요. 잘 갈아지도록 조각을 내주면 좋겠죠? 생강도 조금 넣어줄게요.
어차피 같이 갈 거니까 다른 재료들과 담아주세요. 마늘은 백 알 정도고요. 요 마늘이 중요해요. 마늘 절반은 믹서기에 갈고 절반은 칼로 다져주세요. 직접 다지는 마늘은 알갱이가 살아있게 적당히 다져주세요. 요 알갱이가 살아있는 마늘이 들어가면 알싸한 맛이 김치 맛을 더욱 좋게 하거든요. 마늘은 따로 두고 베트남 고추 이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매운 베트남 고추를 넣으면 얼큰한 맛이 좋아요. 믹서기에 잘게 잘게 갈아서 준비를 해주세요. 양파와 배, 생강, 그리고 남겨놓은 마늘을 갈아주세요. 간 것은 모두 볼에 담아두고요. 베트남 고추 간 것도 같이요. 청양 고춧가루 일곱 스푼을 넣어주고요. 일반 고춧가루도 똑같이 일곱 스푼을 넣어줄게요. 액젓은 아무 액젓이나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요. 소고기 다시다 두 스푼, 미원도 똑같이 두 스푼을 넣어줄게요. 조미료는 각자의 취향에 맞게 넣으면 돼요. 하지만 사실 업장에서는 조미료를 더 많이 넣기 때문에 김치가 더 맛있는 거예요. 설탕도 세 스푼을 넣어줄게요. 올리고당은 넉넉하게 여섯 스푼. 올리고당을 넣으면 김치에 윤기가 나고 달달한 맛이 나서 좋거든요. 이건 찹쌀풀인데 미리 찹쌀가루 두 스푼과 물 사백 밀리리터로 끓여서 만든 거고요. 찹쌀풀을 넣으면 김치를 좀 더 빨리 숙성을 시킬 수 있거든요. 넣을 건 모두 넣었고요. 이제 잘 섞어줄게요. 양념에 들어간 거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양념이 잘 섞어졌으면 직접 다져서 알갱이가 살아있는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알갱이가 살아있는 마늘이 매운 겉절이의 핵심이니까 귀찮아도 꼭 넣어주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액젓이 많이 들어간 겉절이는 개운맛이 안 나니까 적당히 넣어주세요. 썰어 놓았던 쪽파도 모두 넣어주고 다시 잘 섞어줄게요. 이렇게 잘 섞어주면 매운 배추 겉절이 양념 완성! 넓은 대야에 절인 배추를 넣어주고요. 매운 배추 겉절이 양념을 아끼지 말고 모두 넣어주세요. 음식은 손맛이죠? 이제 맛있게 버무려주세요. 양념이 잘 버무려졌으면 고소한 맛에 보기도 좋게 참깨를 두 스푼 넣어주세요. 이제 다시 맛있게 버무려주기만 하면 돼요.
접시에 담고 참깨까지 솔솔 뿌려주면 매운 겉절이 완성! 어때요? 겉절이 만드는 것도 별거 아니죠? 이번 영상에서는 매콤해서 맛있는 매운 겉절이를 만들어 봤어요. 하얀 쌀밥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요. 특히 국밥이나 설렁탕, 곰탕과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는 매운 겉절이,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보여드린 매운 겉절이 만드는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착한 밥상티비의 스타주부였어요. 다음에 봐요.